우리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우리 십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오늘 말씀은 성경의 약속 구원의 길 보겠습니다. 네. 성경의 약속 구원의 길입니다. 자, 우리 이번 주 주일 말씀 결론 열 가지 인생 발판입니다. 자, 인생 발판. 성삼위 하나님 믿습니다. 근데 성부 하나님, 어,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 주권, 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것이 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 시작입니다. 어, 역대상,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보면 어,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작게 하심 주의 손에 있나이다. 자, 모든 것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게 신앙 고백이에요. 모든 것. 자, 모든 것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 보면은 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린 것이 아니냐. 그러나 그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 그 민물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하면 안 떨어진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이라면 모든 문제 속에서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까? 질문할 필요 있어요. 그럼 분명히 그 속에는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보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이게 이제 우리의 절대 주권 믿는 거. 두 번째는 성자 예수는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한마디로 구원을 말하죠. 이 땅에 어떤 것도 해결하지 못할 인간의 구원, 죄 문제, 제사장, 사탄 이긴 왕, 지옥에서 빠져나온 길, 선지자. 그 오직 그리스도. 이게 우리의 구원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이 아니면 예수를 주라 시인 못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하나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하지 않습니다. 이게 성령, 그 하나님께서 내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거주하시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 말은 성령이, 그 성령께서 우리 가는 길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힘을 주십니다. 이게 성삼위 하나님 믿는 우리 신앙 고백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런 영적인 걸 믿습니까? 뭘 근거로? 그게 성경입니다. 뭐든지 성경의 근거로 믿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보증서입니다. 내 생각에는 틀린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하나님 말씀에는 성경은 우리의 모든 삶입니다. 우리 신앙, 내 삶과 신앙 모든 것의 근거는 하나님 말씀 성경을 근거로 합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 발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런 사실을 믿는 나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 말씀 믿는다. 이건 대단한 일입니다. 이거 완전 대단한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런 사실을 믿는 나입니다. 나는 누구냐? 나의 정체성이죠. 완전 바뀐 거죠. 완전 새 사람 된 거죠. 그래서 나는 존귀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사실을 믿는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보니까 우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외된 백성이니 이렇게 나와요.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해 불렀다. 그게 우리 인생이 완전 바뀌었죠. 깨닫고 나면 이야, 우리 인간이 내가 참 존귀하구나. 연약하지만 이 비밀 아는 건, 자, 그러면서 이제 나의 정체성이라면 내가 왜 사느냐 그러면 있잖아. 구원받고 다 했는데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이제 사명에 살아야 돼요. 아, 이런 걸 믿는 나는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분명히 사명이 있어요. 바로 내가 있는 그 자리입니다. 내가 있는 그 곳, 거기는 나의 선교지. 자, 이제 바뀌었죠. 내가 있는 모든 곳은 나의 선교지예요. 여러분, 가정도 선교지입니다. 가문도 선교지입니다. 직장도 선교지입니다. 사업장 선교지입니다. 내가 사는 지역 선교지, 모든 건 다 선교지예요. 결국 영혼구원 이거 하다가 이제 가는 겁니다. 그냥 요셉을 잘했어요. 요셉. 요셉은 어디로 가든지, 노예로 팔려가든지, 감옥 가든지, 왕궁 가든지, 어디든지 선교지였어요. 어, 그렇지만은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입니다. 역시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 한나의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시다. 그렇죠? 하나님은 모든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나이다. 그냥 불러가면 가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 밤에 뭐 이유가 없어요. 오늘 사명 감당하다 오라면 다 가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 시한부 인생을 살아갑니다. 시한부 인생. 영원히 사는 게 아니고 이 땅은 다 나그네게 돼요. 시편 구십 편 십이 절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 얻게 없어요. 남은 날을 계수해라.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항상 시간표에 있어요. 그게 우리가 시간을, 삶을 계수, 계산하면서 사는, 계산하면서. 그렇죠. 삼십 대 다르고 오십 대 다르고 육십 대 다르고 칠십 대 다릅니다. 다 다릅니다. 팔십 대 다르고. 아무리 큰 수 줘도 안 해요. 달라요. 세월은 못 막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은 날을 계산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 딱 해야 돼요. 그런, 그런 생각도 해야 됩니다. 막무가 사는 게 아니죠. 자, 그렇게 하면서 우리 시한문세 다 마치게 되면은 우리는 영원한 어, 천국을 입성하죠. 그게 우리의 시민권 하늘에 있다. 그렇죠. 선한 일을 행한 자 생명의 면류관, 악한 일을 해야 멸망의 면류관 얻겠죠. 그래서 우리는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우리의 시민권 하늘에 있다. 그 길로서 우리를 구원하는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 낮은 몸을 그의 영광의 몸 형체처럼 변케 하리라. 이 부활이죠. 하, 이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 지켰으니 이제 후로 하나님이 생명의 몸을 준비했습니다. 완전 개선장군이죠. 와, 이 땅 떠나는 날이 뭐냐? 그게 가장 우리가 축복의 날이었대요. 보면. 이 땅 고통, 슬픔 다 마치고 영원한 고통도 슬픔도 죽음도 없는 천사와 똑같은 몸으로 천국에 입성합니다. 영광스러운 날이죠. 와, 그래서 우리가 막 찬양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이 땅의 수고는 하나님이 다 상급으로 갚아줘요. 단 하나도 하나님께 헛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은 맹수 한 그릇도 내가 다 갚아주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은 영원합니다. 영원해요. 뭐. 이 땅을 위해 살면 다 없어져 버려. 끝나면 죽으면 끝이요. 우리는 영원합니다. 단 하나도 안 없어져요. 후대까지 다 갚아주고. 그래서 우리가 딱 발판 갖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믿고 그리스도 구원받고 성령이 함께 하심을 누리고 말씀을 근거해 살아가고 내가 누군지 정체성 알고 사명을 위해 살다가 그러나 생사화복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린 시험에서 마치면 천국 들어갑니다. 상급 가지고 갑니다. 딱 이게 이제 우리 발판이다. 자, 오늘 성경은 구원의 길을 말씀합니다. 자, 성경. 성경을 기록한 목적. 그 성경의 모든 목적은 한마디로 핵심이 구원입니다. 성경만의 구원을 가르쳐요. 어디도 없습니다. 말씀을 모르면, 알면, 모르면 구원의 길을 알 수 없어요. 자, 성경은 구원을 말씀하는데 도대체 인간에게 무슨 문제가 있단 말이냐 도대체. 어디서 뭘 구원받으란 말이냐. 그걸 밝혀요. 그 사건이 이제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여기서 인간이 무너져 버려요. 창세기 삼 장이 뭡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이게 뭐냐? 이게 죄입니다. 죄. 떠난 게. 영적으로 사탄 잡혀버립니다. 인간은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탄을 묶이고 영원한 멸망길 지옥으로 갑니다. 이게 인간의 운명이에요. 해결 못합니다. 이거. 절대 불가능해요. 그냥. 그리고 사탄이 평생 동안 뭐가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 있지만 나중심, 온갖 의식주, 먹는 것밖에 몰라. 그 필요한 의식주에 필요한 게 돈 아닙니까? 돈, 그냥 성공. 여기 눈이 다 멀었어요. 죽을 때까지 나돈 성공하고 죽습니다. 이거 마귀 가르침이에요. 마귀 가르침. 이게 뭐냐? 바벨탑. 완전 거짓 사비에 사탄이 가르친 겁니다. 그래서 일생 동안 사람들 사탄에 속아서 돈 성공 눈 멀고 죽고 죽어버려요. 비참한 거죠, 알고 보면. 이게 뭡니까? 무너진 바벨탑. 거짓 성공이죠. 거짓 성공에 다 눈이 멀어 살아갑니다. 그 인간은 절대 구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열었어요. 그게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뭐냐? 이건 이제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놓은 겁니다.
문제 뻥 터지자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제시합니다. 여기 보면 사탄을 멸하고 나와요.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다. 죄 없는 그분이 와서 우리의 죄를 담당할 것이고, 이분은 하나님 만나는 길, 임마누엘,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메시아죠. 그래서 결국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 말이 그리스도. 이게 이제 구원. 하나님의 구원의 길. 누구든지 그리스도 메시아, 그로 오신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다 구원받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 메시아다. 그분을 믿으라. 그분은 우리 죄를 해결하시고 사탄을 멸하시고 하나님만 길 여신 그리스도로 오신 그 메시아, 그 예수를 믿으라 이거죠. 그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살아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먼저 이제 이 원수마귀 사탄의 무릎을 딱 꿇어버리고 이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오십니다. 이때부터 이제 살아나요, 우리가. 뭐가 삽니까? 원래 하나님 형상. 야, 이게 살아나요. 인간이 하나님 형상도 몰랐어요. 왜 죽어갖고. 비로소 인간이 뭐냐? 창세기 일 장 십 절 하나님 형상. 이게 살아난단 말이에요. 영이 살아요. 이 장 칠 절 생명. 땅만 보고 살던 우리가 밥밖에 모르던 인간이 영적 존재가 된 걸 알아요. 아, 생명. 살아나는 영적 존재가 되게 됩니다. 이제 알게 됩니다. 이 장 팔 절 다 무너진 에덴의 형상, 에덴의 축복, 삶과 환경이 살아납니다. 그게 복음 들어가면 살아나요. 환경도 살고 사람 살아요. 복음 떠나면 다 죽어요. 흑암과 저주에 잡혀서 다 망해버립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잘 분별해야 됩니다. 이 복음 잘 모르면 뭐냐? 거의 다 여기 빠져버려. 이렇게 복음 실컷 가지고 무너져버려. 엉뚱한 거 다 무너져버려. 이 구원의 길 그리스도 모르면 나중에 문제 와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 그게 뭐냐면 율법주의입니다. 성경 가지고 율법주의에 빠져버려요. 그 율법주의는 특징이 뭐냐? 율법주의 사람 특징이 뭐냐? 남의 실수 약한 부분 계속 정죄 판단합니다. 용서를 못해. 계속 정죄하고 판단하고 막 이게 보통 문제 아니에요. 본인도 문제 있으면서 남 정죄 판단 얼마나 잘하는지. 이게 율법주의예요. 그래서 같이 죽이는 겁니다. 성경 가지고 같이 죽어요. 율법주의입니다. 이게. 신비주의입니다. 신비주의. 굉장히 뭐 능력하지만 신비주의는 뭐냐? 복음 강조 안 해요. 자꾸 육신적인, 자꾸 체험한 거예요. 체험. 자꾸 육신 체험. 이 복음도 모르면서 나중에 체험 다 하고 무너져 버려 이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본주의. 교회까지 와서 계속 사람 중심, 사람만 하고 계속 사람. 하나님 말씀 이건 없고 사람 말하고 사람 말 듣고 사람 얘기하고 이렇게 세상 얘기하고 다 이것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 뭐 그 영이 황폐한 거죠. 그게 말씀과 복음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묵상하지 않습니다. 왜? 사람을 꽉 찼어요. 이 사람, 이 세상 것으로 가득 차 있어요. 틈만 나면 이거 말합니다. 교회 와서 예배 끝나면 또 이거 말하고, 예배는 어디 가버리고 또 말하고. 그러니 뭐 이게 뭐 전혀 이게 뭐 응답 없죠. 왜냐하면 꽉 찼으니까. 이런 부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이 종말론, 이 종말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예수님의 재림을 강조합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어, 예수님 언제 오냐 날짜 그건 안 중요해요. 자꾸 날짜 뭐 이런 거 강조합니다. 언제 오기 무슨 게 중요합니까? 복음이 다 증거되면 주님 오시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지 뭐 날짜 맞췄다. 맞추면 또 뭐 할 그게. 의미 없어요. 주님은 세계 복음화가 완성되면 주님 오십니다. 그 우리는 이게 전도 선교하는 거지 지금 언제 오시냐 그건 안 중요하다니까요. 복음이 다 증거된 후에 끝이 온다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 선교에 관심 가져야죠. 뭐 언제 오냐 안 오냐 뭐 이런 건 아무 의미 없어요. 그 맞추면 또 뭐합니까? 그런 의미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이런 데 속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 언약 잡고 성령 충만 받아서 전도 선교하면 됩니다. 어, 그건 외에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특별히 이런 부분들, 그 복음 못 깨달으면 거의 여기 빠져요. 그래서 신앙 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엉뚱한 가다가 그리스도 관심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어렵게 되고 힘들어지죠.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오늘 성령 충만 받으시고 열 가지 발판 가운데 승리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 충만함을 줘서 생명 살리는 데 우리가 집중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신 그날까지 오직 우리의 전도 순교에 방향 맞추는 성령 충만을 줘서 이번 설 명절이 구원의 시간표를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 가정과 가문과 후대와 성역반장 위에, 대한민국 땅 위에, 저 북한 땅 위에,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